일본의 기록적 폭우로 인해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는데 해당 영상에서 언급했던 일본 곳곳에 쌓아둔 방사능 오염토, 포대 등이 이번 폭우로 인해 유실되거나 오염된 흙, 물, 물건들이 범람한 강이나 호수, 바닷가를 통해서 옮겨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었죠. 근데 그것이 실제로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사람이 폭우로 인해 물이 넘쳤던 곳에 비가 그치자 혹시나 싶은 마음에 방사능 수치를 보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이 사람은 산 쪽으로 향했고 입구에서부터 이미 기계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삐삐삐 소리내며 울려대기 시작합니다. 수치가 몇인지 확인해보니 사 마이크로 시버트를 넘어섰고 조금 더 걸어가자 수치는 급상승하기 시작하며 십을 넘어 삼십, 꽃 가까이 가면 최대 사십까지 증가합니다. 후쿠시마에서 꽤 거리가 먼 곳이며 평소에 잰 수치보다 비가 내린 후 같은 장소에서 쟀을 뿐인데 더 높은 결과를 보게 되었죠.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비교적 수치가 높게 잡히는 한국에서도 스테인리스 물건들 근처에서 재봤을 때 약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삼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 수치마저도 일본에서는 난리가 날 정도라고 하는데 최대 사십 마이크로 시버트까지 잡혔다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인 거겠죠. 지금 일본에서 곧 도쿄 쪽에도 폭우가 예상되는데 근처인 후쿠시마 쪽에도 당연히 영향을 끼칠 테고 지금까지 처리하지 못하고 방치해둔 포대나 산에 쌓여있던 것들이 얼마나 퍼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 아사히 신문이 칠월 칠일 보도한 내용을 보면 지금 일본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본 농림수산성 자료를 인용해 지난 일 년간 두릅류 산나물 검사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비율로 기준치를 넘어서는 물질이 검출됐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즉 다섯 번을 검사하면 한 번은 기준치를 초과한다는 말인데요. 현재 일본 산림지대는 방사성 물질의 제거 작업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군마현, 야마가타현 등 후쿠시마현 인근 여덟 개 현에 대한 산나물 출하를 제한해왔습니다. 문제는 개인 간 거래까진 막지 못했고 감시망을 벗어난 산나물이 버젓이 유통이 되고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산나물 대부분은 어디로 얼마나 유통되었는지 확인이 불가능하다는 점이죠. 만약 올해 예정되어 있던 세계 스포츠 축제가 열렸다면 여러 가지로 역대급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해당 소식을 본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먹어도 문제 없는 거 맞겠지? 너가 일 년만 먹어보고 후기를 남겨줘. 남길 수 있다면 말이야. 국내가 아닌 국외로 판매해라.
이천십일 년 이후로 기준치를 굉장히 낮게 설정해 놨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매우 엄격하게 관리가 되고 있으니까. 우리 옆 그 사람들 주면 좋다고 먹을 거야. 기존 가격에 반만 받아도 하루면 가지고 있는 물량 모두를 팔 수 있을 듯. 원래라면 우리 옆 그 사람들이 구매할 텐데 아베의 정책 때문에 팔지도 못하고. 나는 일 년을 넘게 후쿠시마에서 꽤 가까운 곳에서 살고 있는데 매우 건강하다. 대부분 한국에서 만든 잘못된 정보들에 현혹되거나 보이지 않는 공포에 과장된 거야. 냉정하게 대부분의 나라에선 이곳에서 재배하는 것들을 구매하고 있지 않아. 결국 우리가 소비하게 되는 거야. 심각하다고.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사나, 우리가 미안해. 운이 좋으면 키가 클 수 있는 작용을 할지도 몰라. 줄어들 일은 없을 테니까. 하나 묻고 싶네. 과연 산나물만 그럴까? 시간이 더 흐르기 전에 조치가 필요해 보인다. 손 놓고 보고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피해는 우리가 받게 돼. 빨리 바다로 방출해라. 걱정하지 마. 아베짱이 다 해결해 줄 거야. 팔아서든 먹어서든. 약 십 년이 흘렀는데 이상을 호소하거나 무언가 잘못되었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없어. 이번 세계 스포츠 축제 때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항상 한국이 주장할 뿐이야. 우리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곳이니까. 방송에서 십일 년 이후로 지금까지 근처에 산 모든 사람이 아무 이상 없이 지금까지도 살고 있다. 무엇이 문제지? 기준을 낮게 잡았다는 글을 봤다. 기준치를 초과했다고 해봐야 조금 수준일 거야. 한국은 우리의 두 배의 수치가 나오잖아. 만약 이상이 있었다면 한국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야. 글쎄, 옆 그 사람들을 보면 정상이라고 보기 힘들지. 영향이 없진 않은 듯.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